여러분 안녕하세요. 성심요양보호사 교육원 원장 박경숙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임종요양보호에 대해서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사전연명의료의향서라는 거 여러분 들어보셨죠? 교재에도 나와 있고요. 이거가 뭔지를 좀 먼저 살펴보겠는데, 임종 과정에 있는 환자가 별다른 치료 없이 임종 과정의 기간만을 연장하는 의학적인 시술에 대한 의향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어, 임종의 과정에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말기암 환자다라고 한다면 어, 내가 말기암 환자라서 이제 호흡이 멈추거나 음, 심장이 뛰지 않을 때 우리가 심폐소생술을 해서 다시 살려내는 경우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럴 때 나 그런 거 하지 마라 라는 거예요. 그 의향서를 사전연명의료의향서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때 어 이제 내가 뭐뭐뭐 하지 마라 하고 체크하는 게 있어요. 어 그 뭐뭐뭐가 뭐냐면 심폐소생술을 하지 마라. 그리고 나 혈액투석 같은 거 하지 마라. 그리고 나한테 항암제 투여하지 마라. 그리고 인공호흡기 나한테 착용하지 마라. 이렇게 그런 걸 체크를 해두면 내가 씨피알 상황이 왔을 때 어 이제 이 사전연명의료의향서가 있으면 더 이상의 어 임종기간의 뭐 과정만을 연장하는 무의미한 그런 치료는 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게 사전연명의료의향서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문제가 시험에 출제가 됐었고요. 어, 이 임종과정의 기간만을 연장하는 의학적인 시술에 대한 의향을 뭐라고 하냐, 이렇게 시험에 나왔었어요. 그때 사전연명의료의향서라고 하시면 되겠죠. 근데 이거는 어, 내가 적어만 놓으면 안 되고요. 이걸 적으셔서 등록기관에 반드시 등록을 해야만 효력이 생깁니다. 자, 어, 이 임종에서는 임종의 적응 단계가 반드시 시험에 출제가 되는데요. 이게 두 가지 형태로 시험에 출제가 많이 됩니다. 자, 첫 번째는 이 단계를 묻는 문제, 두 번째는 이 내용에 대해서 이게 어디에 해당이 되는지 설명을 해놓고 이게 부정인지 분노인지 타협인지 우울인지 수용인지 구분하는 문제를 출제를 합니다. 자, 여러분 이 이제 임종 적응 단계는 엘리자베스 키블러 로스라는 학자가 이 말기 암 대상자들, 특히 이제 그 임종을 앞둔 대상자들을 이렇게 좀 어, 연구를 해보았더니 대부분 이런 과정을 거치더라 하면서 정리를 해놓은 거잖아요. 그래서 대부분 이 사람들을 봤더니 첫 번째 반응이 부정하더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말기암을 예를 들어보면 이제 말기암이다라는 진단을 받았을 때 대부분들이 어, 제가 말기암이에요 막 이러면서 받아들이는 사람 별로 못 보셨잖아요, 여러분. 대부분 아닐 거야.
잘못됐을 거야. <laughs> 이렇게 생각을 하죠. 오진일 거야. 기대를 가, 가지게 되죠. 그래서 뭐 여기저기 막 큰 병원들 찾아다니면서 검사를 다시 하게 되죠. 어, 그런데 다 이제 똑같이 말기암이다 라고 이제 결과가 나오면 그때는 이제 분노하죠. 내가 얼마나 열심히 살았고 얼마나 정직하게 살았으며 내가 어, 이 세상을 위해서 얼마나 좋은 일들을 많이 했는데 왜 나한테 이렇게 이제 좀 살만하니 어? 왜 또 나한테 이런 일이 생긴, 이런 불행한 일이 생긴 거야. 세상에 나쁜 사람들 뭐 그런 사람들은 오래만 멀쩡하게 잘 사는데 왜 선량하게 열심히 살아온 나한테 이런 일이 생긴 거야? 막 이러면서 분노하게 되죠. 이게 주로 이제 신한테 분노를 하게 되는 건데요. 신한테 분노를 하면서 주변 사람들이 말 걸면 이때 화를 되게 많이 내게 됩니다. 세 번째 단계에서는 이제 신하고 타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 우리 아이 시집 갈 때만 살게 해주세요. 우리 애 대학 들어갈 때까지만 살게 해주세요. 뭐 이렇게 어, 내 재산의 뭐 반을 뭐 사회에 환원할 테니, 또는 살려주시면 제가 뭐 열심히 살 테니, 뭐 또 선량하게 살 테니, 뭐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살 테니, 뭐 여러 가지 조건들을 걸면서 신과 타협을 하죠. 그러다가 이제 더 이상 소용이 없게 되면 우울 단계에 빠지게 되고요. 이제 결과적으로 마지막 단계에서는 수용을 하게 되더라는 거죠. 그래서 부정, 분노, 타협, 우울, 수용 이 다섯 가지 단계는 꼭 기억을 해 두셔야 하고요. 저 하나씩 좀 살펴보면 부정의 단계에서는 아니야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아니야, 믿을 수 없어 라고 사실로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는다 라고 나오면 부정하시면 되고요. 분노는 아니야, 왜 하필 나야? 여러분, 부정과 분노를 좀 구분하실 필요가 있는데 부정은 아니야가 들어가고요. 분노는 왜 하필 나야? 이 단어가 꼭 들어갑니다. 그래서 어, 왜 하필 나야가 나오면 부정이 아니라 아니야가 있다고 그래서 난 아니야 하고 이 부정에서 아니야 믿을 수 없어와 분노에서 난 아니야 왜 하필 나야? 이렇게 하는 거는 좀 구분하실 필요가 있어요. 이게 아니야 믿을 수 없어라고 하는 건 부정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분노에서는 난 아니야로 끝나지 않고 왜 하필 나야 라는 말이 꼭 나오거든요. 그래서 왜 하필 나야가 뒤에 있으면 분노입니다. 그래서 아니야만 나왔다고 그래서 부정이라고 찾으시면 안 되니까 구분하시고요. 세 번째, 타협에서 뭐 우리 아이가 시집 갈 때까지 살게 해주세요. 대학까지 뭐 이렇게 뭔가 이렇게 이제 딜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 조건을 거는 언제까지 살게 해주세요. 뭐 이렇게 되는 건 타협이니까 이건 뭐 어렵지 않을 거고요. 여러분이 또 우울과 수용을 많이 헷갈려 하세요. 우울은 더 이상 말로 표현하지 않는다. 말이 더 이상 없다 라고 하는 게 우울입니다. 어, 잘 기억하시고, 수용에서 나는 이제 지쳤어 라고 어, 나오는 게 오히려 수용입니다. 그리고 받아들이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나는 지쳤어 라고 말을 하는 거니까 우울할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으나, 나는 지쳤어는 수용의 단계에서 하는 거고요. 더 이상 말로 표현하지 않는다, 말로 하, 말을 하지 않는다, 이게 우울입니다. 그래서 잘 좀 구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임종 대상자의 특징도 가끔 시험에 출제가 되는데, 일단 호흡이 불규칙합니다. Cheyne-Stokes 호흡이라고 그래서 가쁜 숨을 몰아쉬다가 한동안 숨을 안 쉬다가 또 막 이렇게 숨을 쉬는 이런 호흡을 하기도 하고요. 손발부터 시작해서 말초부터 이렇게 싸늘해지기 시작하고요. 잠자는 시간이 길어집니다. 그러면서 정신이 혼미해지고 대소변이 항문이 열리게 되면서 대변이나 소변 같은 게 이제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어 이제 소변에 배출되는 양은 줄어들게 되고 신진대사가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어 그리고 기도의 분비물, 가래 같은 게 좀 끓거든요. 그래서 분비물은 증가하지만 기침은 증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 우리가 이제 기침은 사실은 방어작용 중에 하나라고 전에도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가래가 끓으면 당연히 기침을 해서 뱉어내야 하는데 이런 정상작용들이 잘 안 됩니다. 그래서 가래가 끓지만 기침은 증가하지 않습니다. 잘 구분하셔야 됩니다. 임종 환자는 기침, 가래는 증가하나, 그러니까 분비물은 가래잖아요. 분, 어, 기도 내 분비물은 증가하지만 기침은 증가하지 않아. 이거 꼭 기억해 두세요, 여러분. 자, 그리고 이렇게 가래가 끓으면 기침을 해서 뱉어내야 되는데 못 뱉어내니까 고개를 이렇게 옆으로 돌려주시면 이렇게 분비물이 흘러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고개를 옆으로 돌려준다라고 하는 거 기억하시고, 어, 말기에 되게 무섭다고 합니다. 뭐 가끔 보면 저승사자가 왔어, 누가 날 데리러 왔어, 이런 얘기 많이 하시잖아요. 네, 그럴 때 굉장히 어, 죽음이라는 거를 다 처음 당해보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두려워한다고 합니다. 그걸 무서워하기도 하고, 그래서 옆에 있어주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 이제 임종 대상자가 누굴 만나고 싶다라고 하면 꼭 만나게 해주는 게 좋고요. 마지막까지 남아있는 기관, 감각기관은 청각인 거 잘 아시죠? 네, 그래서 어, 눈을 감고 계신다고 그래서 음, 못 듣는 건 아니세요. 그래서 듣고 계시기 때문에 말을 함부로 하거나 하는 거는 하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자, 임종 후 요양보호에 대해서도 좀 시험에 가끔 나오는데요. 자, 사후 강직이 오지요. 어, 사망을 하고 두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가 되면 강직이 시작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 시간이 오기 전에 자세를 바로 해놓는 게 좋겠죠. 그렇지 않으면 그 예를 들어서 뭐 몸이 뒤틀린 상태로 있는데 그걸 놔뒀다. 그렇게 되면 두 시간에서 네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강직이 와서 관에 넣기도 힘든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강직이 오기 전에 자세를 이렇게 바로 해주시는 게 필요하고요. 튜브나 장치 같은 걸 제거해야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이런 건 우리가 제거하는 거 아니죠.
그래서 이런 건 의료인한테 제거를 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하셔야 되고요. 이것도 시험에 가끔 출제가 되는데 어, 베개를 베어줘야 되냐 빼줘야 되냐 이렇게 나오면 베어주셔야 됩니다. 베개를 베개 해주고 어, 그러면 이제 머리가 올라가게 되겠죠. 돌아가시고 나면 혈액순환이 안 되기 때문에요. 이게 이제 혈액이 아래로 뭉치게 돼서 머리를 이렇게 아래로 내리게 되면 얼굴이 이렇게 검붉어지면서 되게 무섭습니다. 어, 그래서 어, 혈액 정체로 인한 얼굴색의 변화를 방지하기 어, 위해서 베개를 또 비워주기도 하고요. 이렇게 고개가 들게 되면 이제 입이 벌어지게 되겠잖아요. 그래서 어, 베개를 이렇게 베어줘서 고개가 떨어지게 만들어서 입이 좀 다물어지는 그런 효과가 있어서 입이 벌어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도 베개를 베어준다. 이렇게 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돌아가실 때 눈을 감고 돌아가시는 분도 계시지만 눈을 뜨고 돌아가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눈을 감겨주는데요. 그러면 대부분 감기기는 하는데 안 감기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면 어, 눈 위에다가 솜에다가 물을 살짝 적셔가지고 이렇게 올려놓으면 이게 이제 촉촉해지면서 이렇게 어, 닫히거든요. 이게 각막이 건조해져서 안 닫히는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는 어, 젖은 솜을 올려놓으시면 감겨지기 때문에 어, 젖은 솜을 올려놓는 게 필요하고요. 요즘은 의치 같은 거 빼지 않고 뭐 그대로 다 보내드리는 경우가, 화장할 때 그냥 그대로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만은 어, 가족한테 어떻게 할 것인지 확인하는 게 필요합니다. 자, 여러분, 어, 그리고 시트가 대상자의 얼굴을 덮지 않도록 어깨까지 덮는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시험에 가끔 출제가 되는데요. 우리 이제 영화 같은 데나 뭐 드라마 같은 데 보면 돌아가셨다라는 <laughs> 거를 이제 어, 표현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이렇게 그 시트를 머리 끝까지 이렇게 올리고 그렇게 나오는데, 그건 우리가 이제 드라마나 영화상의 약속인 거잖아요. 이건 사망이야. 이런 걸 이제 보여주기 위함이지만 어, 우리가 실제로 이제 돌아가시고 나면 얼굴까지 덮지 않는다. 그래서 이거 시험에 잘 나와요. 어깨까지 덮는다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조명을 차분하게 조절해 주고요. 대상자들, 대상자를 가족들이 만날 수 있도록 시간을 주는 것도 필요하고, 그 다음에 소유물을 좀 모아두고 어, 목록을 만들어 주는 것도 필요합니다. 어, 수고 많으셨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응, 응급상황 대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